오늘도 자한당은 아!
자한당은 네, 안녕하세요. 집에 가는 여자들입니다.
와!
오디오 안 겹치기
와우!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오디오 저번에 엄청 많이 겹쳤더라고.
맞아요.
근데 내가 말이 많이 끊더만.
맞아요.
맞아.
<laughs> 나만 몰랐어?
막방인데 이제 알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나만 몰랐냐고요.
네.
응.
아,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또 얼마 전에 우리 황교안 선생님께서 종로로 출마를 결심하셨어요. 네, 얼마나 신나게 깨질지 다들 전 국민이 기대를 하고 있죠.
축하합니다.
그래서 나가기 싫어가지고 엄청 버텼잖아요. 자기가 험지에 가겠다. 분명 겨자 먹기로 종로의 이낙연 전 총리와 1대1 네, 붙기로 했습니다.
게임이 안 돼.
지금 지지율에서 한 20% 밀려요. 네. 그래서 이낙연 총리가 종로에 방문한 영상을 봤는데 거기 통인시장 있잖아요. 그쪽으로 딱 걸어가는 장면을 봤는데 온 사람들이 사진 찍어주세요.
와, 대박.
그거와 반대로 정말 썰렁했던 황교안이 방문한 종로 거리 저희가 영상과 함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리뷰, 리뷰.
아!
사람 봐.
생각보다 별로 없네.
와. 그러니까 기자만 있죠 지금.
그니까 시민들이 별로 없어. 안 따라가네 아무도.
따라오시면 안 되네.
아, 왜 저래.
아, 너무.
아, 짜증나 진짜.
아, 나 이제.
아니, 나 진짜 심즈 같지 않냐고요.
아, 그 말이구나.
머리에 이거 있어야 돼.
자, 이제 CU 들어가, 지금 CU 들어가.
다 돌아가는 거.
뭐 좀 사볼까? <laughs> 들어갔어.
들어간다.
뭘 샀을까? 왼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면 그림 좋은 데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오, 진짜?
응.
그림? 사진 찍기 그림 이렇게 나온다 봐.
영상이랑 사진 찍기 좋은 데 있다고.
진짜 심즈 같지 않아?
심지 같아.
아니, 다른 세상에 온 어떤 외계인 같아.
아, 진짜 여기 뚝 떨어진 사람 같은데?
아니, 자기가 사는 나라인데.
나란데.
나라인데.
생전 처음 와봤지 저기 종로 거리를.
그니까 처음 와봤으니까 모르는 거야.
이게 뭐야? 뭘 설명해?
안경.
자기 너무.
무슨 소리야?
계시면 됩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몰라.
이 건물 언제부터 임대 내놨니?
아니, 이게 경제가 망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장면으로 사진을 찍자고 한 건데
아,
누가 망해?
황교안이 지금 이해를 못하는 거야.
왜 저래 진짜. 아, 진짜.
멍충이 아니야?
스트레스 받아.
진짜 심즈 같아요. 여기가 진짜 제일 심즈 같다고. 여기 진짜 심즈 같아.
야, 진짜?
봐봐요, 봐봐요.
D, D, D. 아이고, 야, 이거 심지 효과음 없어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심즈.
<laughs>
에러 났어, 에러 났어.
아니, 문 앞, 뭐 하는 거야, 유리창 앞에서?
이게 뭐지? 여기 클릭해서 거기 갔다가 나와.
오징어 참치다.
아, 오징어 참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비싸서.
도망가요. 시민들이 도망가요. 인사하려고 하는데 그냥 개무시야, 개무시.
아우, 무서워. 심지어 심지어.
<laughs> 심지어
부끄러워서.
아, 진짜 개웃겨.
약간 기자들 웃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서 목요 성균관대를 갔죠.
저 마스크 안에.
여기가 또 재밌는 장면들이 많던데.
와.
진짜 학생들 개 싫어할 것 같은데.
논란이 엄청 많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파는 데가 있었대요, 그때.
뭐를?
나 저기서 프린트 했었는데.
저 아저씨는 그냥 지나가.
<laughs> 방금 뭐야?
담배 피러 가시는 것 같은데? 담배 피러 나가시는 것 같아.
얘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짜장이 눈앞에 써있는 거야.
꼬들장면이라고. 아, 나는 진짜.
그냥 배불러가지고.
왜 먹어? 아.
밥 먹고 왔겠지 뭐.
그럼 왜 가? 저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진짜 민폐. 여러분들 일하시는데.
이제 또 걸리는 거 아니야? 황교안 뭐 왔다 갔는데.
자, 저 떡볶이를 이제 젓가락으로 저렇게 먹는 거 아시죠?
오른까지 먹으면 진짜.
아, 알죠, 알죠.
젓가락으로 이렇게 떡볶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도 저렇게 먹어요.
왜요?
그냥 두 개 있으면 가끔 젓가락질 하고 싶다라는 느낌?
어? 영화하신 거예요?
아니요.
하신 거예요?
미친 거 아니야? 떡볶이를 누가 두 개로 먹어?
지금 방금 이건 어떻게 해서 먹는 거죠? 이랬어.
야, 오뎅을 처먹을
아니, 오뎅 먹는 법을 왜 배워? 그냥 처먹으면 되지. 입에 넣어 그냥.
오뎅으로 먹어?
그냥 먹어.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한 개 먹고 반 개 먹고 버릴 거 아니야 지금.
아 진짜 심주 같아.
짜증나. 저렇게 한다면 뒤에 가서 뱉을 것 같아, 차에 가서.
재밌어서 제가 가져왔었는데 우리 이제 황교안과 자한당이 거의 종말 직전에 상태에서 지금 기사회생해가지고 뭘 만들었죠?
미래통합당.
네, 이름이 붙지가 않아요.
비통당.
미래통합신당 아니야?
미래통합당 아니에요?
통합신당은 안철수.
아니에요.
통합 미래신당 아니야?
죄송한데 다 없어졌어요.
미래통합당.
미래통합당.
어우 진짜 그만 좀 없애라. 진짜 짜증나 죽겠네 진짜.
어쨌든 이 미래통합당으로 지금 대보수 집결이 이루어졌죠. 우리 공화당만 빼고. 어쨌든 미래통합당으로 지금 그 합당한 게 자유한국당이랑 그 이언주가 새로운 보수당이랑 이언주가 있었던
새보수당. 미래를 위한 전진혁신 2.0.
4.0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laughs> 저번부터 2.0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이 세 당이 지금 통합을 해서 당대표로 이제 황교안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래통합당 제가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봤어요.
네.
미래통합당으로 합당을 하면서 국정단을 만들었던 주범들이 결국엔 도로새누리당으로 다 모였어요. 미래통합당 홈페이지에 들어가보니까 자유한국당 홈페이지에서 이름만 바꿨어. 그래서 이제 공지글을 보면은 그저께까지 자유한국당 공지글이었고 이제부터 미래통합당 공지글 같은 사이트로 통합했나봐요.
그건 똑같아. 아, 뭐야?
통당을 보니까 국회의원이 113석이야 지금.
헉!
다 모아놓으니까 엄청 많죠.
진짜 많다.
저 놀랐던 게 기초의원이 2926석이 전원인데 1003석을 친 거예요.
어머. 색깔 해피핑크 싫어해요?
그렇네.
네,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송가인 팬클럽이 난리가 났다.
그래요, 진짜.
진짜?
송가인 팬클럽 색깔이 핑크래.
해피핑크?
그래서 할아버지들한테 지금 항의해야 된다.
그러니까 할아버지들 이거 지금 뺏어갔잖아요, 미통당이.
지금 송가인 팬이면서 그거 보수는 아닌 할아버지 할머니들 진짜 지금 화내셔야
그렇지, 보세요 지금.
왜 이렇게 왕성한
돼요.
진짜 들고 일어나셔야 돼요 지금.
색깔 중에 남의 색깔을 뺏어가는 거야? 안철수도 그렇고.
이거 팬덤에서도 이 색깔 하나로 얼마나 많이 싸우는데.
그럼요.
네, 그래서 이 해피핑크 때문에 그 뒤에 이제 그려져 있는 사쿠라 꽃잎 벚꽃 그림과 얘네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것들이 좀 나왔었고,
아, 최악 진짜.
진짜 싫어.
그래서 지금까지 황교안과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한 이 보수 진영의 움직임이 사실상 역할을 다 잃어버리고 미래통합당으로 보수 대통합이 되고, 그리고 지금 이 전선에서 가장 앞서 싸우는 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을 도구로 지금 모든 탄압들을 문재인 탄핵으로 흘러가는 흐름들을 만들고 있죠. 보수 진영의 지금 거의 대권 후보?
아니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진짜.
왜 그렇게까지 된 거지, 그 사람?
요즘에 이제 대권 주자 저런 사람은 2위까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낙연 다음으로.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지?
조작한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이 의심해봐야 되는 게 이 설문조사 자체가, 그 여론조사 자체가 지금 누가 만들어가지고 보기를 띄우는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윤석열이 등장한 거야.
내 말이 거기에 그 사람 이게 있을 일이 뭐야?
그러니까 이걸 의도적으로 띄우고 있다고 내가.
거기에.
<gasps> 그렇게까지 생각 못했는데?
왜 또 놀라는 거야? 아, 의도적으로 이미 윤석열을 집어넣으면서 얘가 대권 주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만들어 프레임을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걸 그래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윤석열 넣어달라?
그렇죠. 그렇게 해서 조사해달라.
그 사람들 머릿속에 뭔가 그런 대권 주자의 한 명으로 인식되게끔 뭔가 하는 거야?
네. 네, 그렇죠.
왜?
그런데 진짜 위험한 게 보수 진영의 황교안, 유승민 이런 윤석열이 잘 싸우고 있다.
밀어주는 거지.
윤석열이 문재인을 뭐 이렇게 잘 털 거다. 이런 식의 발언들을 요새 계속 하고 있어요.
안철수도 한번 했어요.
그쵸. 안철수도 수사 잘하고 있다. 문재인 탄핵 정국을 만들기 위한 총대를 메고 도구가 돼 있는 것 같고.
속였네. <gasps>
근데 어떤 의도인지를 우리가 좀 더 봐야겠죠? 이미 새로운 주자를 띄우고 있는 상황 같다.
와, 윤석열 어쩌다 이렇게 됐냐, 진짜.
그리고 윤석열 지금 하는 행태를 보면은 너무너무 편파 수사를 하고
진짜 무섭다, 무서워.
그쵸, 완전.
있잖아요. 자한당 계열의 모든 수사는 다 정지시켰어요.
나경원 진짜 뭐 하고 있냐고.
네. 그런데 청와대와 관련된 이 하명 수사건에 대해서만 집요하게 파고, 조국도 파다 파다 지금 안 나오니까 조국도 사실 물 건너갔죠?
거의 뭐 날라.
네. 근데 지금 청와대 공격에 거의 입에 거품 물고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뭐가 나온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뭐 그래서 기사도 다 그냥 구속영장 청구 뭐 이런 거밖에 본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뭐 이런 데서 지금 보수들이 윤석열을 중심으로 그리고 있는 판이 하나 더 있죠.
맞아요.
바로 박근혜 대통령 석방인데.
되게 오랫동안 그래오지 않았어?
아니야, 근데
<laughs> 이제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아.
정치권에서 얘기한 적은 거의 없어요.
물 위로 올라온 거는 지금
아, 그냥 이렇게 집회에서만 얘기하고.
대한애국당, 우리공화당 이런 애들만 했었지, 자유한국당 내 뭐
되게 헛소리 같이
그렇네요.
국회의원들이 박근혜 석방해야 된다라고 주장한 적이 한 번도 없고, 탄핵의 피해자도 꺼내지 말라고 했던 애들이 이제 박근혜 석방할 때 됐다, 이런 말들을 공식적으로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데서 박근혜를 석방시킬 수 있는 사람이 윤석열한테 달려있다고 하더라고요. 형 집행 정지를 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할 수 있는 권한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보수의 지금 우두머리 윤석열이 있고 보수 국회의원들이 지금 하나둘씩 박근혜를 석방해야 된다 이런 그림을 깔고 있는 거면 언제든지 윤석열이 박근혜를 석방시켜야 된다라는 그 그림이 나올 수 있는 지금 상황인 거죠.
네. 그래서 윤석열과 박근혜 석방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지금 저희가 주목해야 될 점은 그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오, 진짜 끔찍하다.
이거와 관련된 거 더 자세한 거 다음 방송에서 하도록 하겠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자한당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오늘도 자한당은 여기까지. 네, 오늘도 자한당은 폐기되지만 저희 방송 멈추지 않을 거고 이름을 좀 바꿔서 오늘도 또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날 겁니다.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보시죠.
안 돼, 안 돼.
그냥 아무렇게나 되지.
지금 첫
오늘도 또. 오늘도 또.
네, 다음 방송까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순서로 그동안 저희 방송을 있게 해주신 황교안과 자한당에게 마지막 영상 편지 띄우면서 저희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보고 하겠습니다. 우리 미스터 황 함께해서 더러웠고 <laughs> 다시는 만나지 말자.
황교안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정말 당신만 바라봤어요. 근데 이렇게 세력을 잃고 사라지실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깔 수밖에 없다는 거 정말 아쉽고, 제가 전방송에도 했지만 전 정말 오늘도 자한당은 이게 너무 좋았어요. 입에 착착 붙고 미래통합당 입에 올리기도 쉽지 않은, 어떻게 이름을 이렇게 입에 안 붙게 짓냐. 그 댓글처럼 4.15 총선 이후에는 다시 만나지 않는 방향에서 삶을 좀 고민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황교안 씨에게 많이 실망한 사람인데요. 보수 대권 주자라고 하면서 우리가 당신을 위한 컨텐츠들을 얼마나 많이 만들었는데 이렇게 배신을 하다니. 제가 봤을 땐 미래통합당 이름 바꾼 거 저희 방송 봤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런 데에서 이 미래통합당의 뭐 미래 자체도 굉장히 깜깜하지만 저희는 늘 언제나 이 황교안 씨의 멍청하고 심즈 같았던 삶들을 저희들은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신 돌아오지 마시고 편히 주무시고, 어제 색소폰 뭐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런 거 좀 열심히 하시고.
육포도 많이 드시고.
네.
황교안이 가야 될 곳은 세 곳이에요.
504.
군대, 절, 감옥.
네.
저는 감옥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감옥으로 go go go
Go go go go 토착 외국.
고고고고 도착 외국.
황교안 go! 감사합니다.
교환을 감옥으로 go.
외국 황교안 감옥으로 황교안 도착 외국 황교안 감옥으로 황교안.